레벨 100을 클릭하면요, 레벨 100이 됩니다. 그 다음에 920짜리 아이템 방어구와 무기가 장착이 되고요. 몇 가지의 아이템들이 인벤에 들어와 있습니다. 이거는 자신이 원하는 전설 위상을 얻기 위해서는요, 자, 창고에다가 모든 아이템을 일단 집어넣어요. 그 후에 다시 게임 나가기를 해서 새로운 캐릭터를 생성해 줍니다. 그러면 똑같이 아이템이 들어와요. 이거를 반복적으로 진행해서요, 자신이 원하는 전설 위상을 착용한 상태에서 게임을 진행하시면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자, PTR NPC를 클릭하면 다시 100레벨 됐죠. 그러면 마찬가지로 똑같이 아이템이 인벤에